안녕하세요. 대박차의 대박신입니다. 아, 오늘은 이큐구백 삼 점 팔 프레스티지 차량이 예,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 차량은 어, 십칠 년 등록한 이공일팔 년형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외관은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지금 썬루프 제외하고 거의 모든 옵션이 프레스티지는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싶지만, 예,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외관은 뭐 보시는 대로 이렇게 되고요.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번호판이 어, 나오면 좀 나중에 내려달라는 말들을 하기 때문에 좀 가려서 진행하겠습니다. 뭐 저건 분필이고요. 사십일 번이라고 적혀있는 거. 외관적인 상태는 뭐 아주 깨끗합니다. 리스로 사용했던 차량이고요. 어, 보기 드물게 휠기스가 거의 없네요. 원래 휠기스나 외관적인 문제들은 다 제가 처리를 해서 항상 판매 가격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가격은 이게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뭐 삼 개월 뒤에 보실 분도 있고 일, 일 년 뒤에 보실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가격은 전화로만, 전화나 문자나 카톡으로만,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죠. 아, 세차 관리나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삼십팔 프레스티지가 자주 없는 편인데 그래도 희귀하게, 예, 나왔네요. 어, 찾아보면은 드물지는 않겠지만, 예, 지금 육만 킬로 정도 주행했는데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문콕도 한두 개 정도는 있는데 이런 건 다 처리를 해드리고요. 네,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전반적으로 차량 컨디션이 네, 굉장히 좋네요. 네. 아, 차량 육만 정도 주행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는 없지만 천장은 스웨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시트는 블랙입니다. 보통 짙은 뭐 초콜릿색도 있는데 이 차는 가장 많이 나가는, 어, 내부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어, 메모리, 전좌석 메모리 시트가 되고요. 통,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전동 시트까지, 네, 다 모두 가능한 차량입니다. 뭐 around view는 당연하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시트 상태도 아주 괜찮네요. 여기에 가죽 클리닝까지 해서 제가 판매를 하니까요. 전동식 트렁크, 예, 고스트 도어입니다. 네, 그 다음에 전동식 선커튼과 그 다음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보이시고요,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장식분이긴 하지만 모니터도 당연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전좌석이니까요. 뭐 통풍 시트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 시트는 뭐 전동도 되지만 에르고 시트입니다. 음, 뭐 척추에 좋다고 하는데 아주 막 썩 뛰어나다 그렇게 뭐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워낙 상품 홍보, 홍보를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음, 그래서 뭐 제 영상에 이큐구백 프레스티지나 오 점 영이나 프레스티지 차량을 많이 올려놓는데요. 어, 이큐구백은 만약에 뒷자리에 가족분이든 누구든 어, 회사 차용이든 업무용 차량이든 아니면 가족 패밀리 세단이든 사용하시더라도 뒷좌석 옵션이 없으면 많이 허전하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프리미엄 럭셔리에 뒷좌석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나 아니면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밖에 에, 좀 뭐라고 될까, 수요도 되게 많아요. 어, 프리미엄 럭셔리도 어, 이제 전동식 선커튼이 없다 보니까 옵션이 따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납니다. 물론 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가격과 어, 주행거리와 사고 유무 등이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교환 없는 차량입니다. 범퍼, 앞뒤 범퍼와 앞뒤 라이트, 사이드 미러는 제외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릴 때는. 그래서 이 차량 삼십팔 프레스티지 드물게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뭐 삼십팔 프레스티지가 아니면 어떻게 되는지 잠깐 다른 일반 프리미엄 럭셔리 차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 고스트 도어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없으면 허전합니다. 네, 그리고 아이들 안전이나 브이아이피 분들의 또 업무용으로 촬영, 사용하실 때 쾅쾅 닫는 것보단 아무래도 대접받는 기분이 들게 되겠죠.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뭐 크게 막 편리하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네. 지금처럼, 어, 브이아이피 뒷좌석, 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면은 프리미엄 럭셔리나 아니면 이제 프레스티지 차량은 지금처럼 버튼 하나로 아주 깨끗하게 마무리됩니다. 자, 일단 비교하러 다른 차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에어컨 팬이 돌고 있는 상태인데 이 차는 뭐 엔진음도 안 보여드리면 섭섭하기 때문에 네, 보통 팬이 안 돌면 이 정도 상태가 됩니다. 내부는 당연히 클리닝을 해서 깨끗하게 해서, 어, 인도하게 되고요. 이 차량 보시면 럭셔리 휠입니다. 물론 삼 점 삼 터보는 프리미엄 럭셔리 이 휠을 장착합니다. 어, 이 차량은 삼 점 삼 터보 럭셔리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예, 뭐 수동식 선커튼도 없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 뭐 당연히 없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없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없게 됩니다. 뭐 모니터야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이렇게 좀 차별점을 많이 줘서, 어, 이큐 구백을 사실 때는 옵션을 안 보실 수가 없어요. 뒷자리 안 타신다면은 정말 뭐 상관없습니다. 이런 뒷자리 옵션이 전혀 안 들어가도 아무도 태울 일도 없고 가족분들도 거의 탈 일이 없다면은 상관없습니다. 이 차는 리무진입니다. 리무진만 이 휠을 장착하게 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구경을. 아, 리무진 차량은 이렇게 광활합니다. 지금 사 인승 차량이네요. 리무진 대부분 오 인승을 하거든요. 가운데가 다리를 좀 쭉 펴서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오 인승도 좀 편안하게 그나마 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승용차 중에서는 뭐 가운데 자리가 편한 차가 없잖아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가운데를 이렇게 막아놨네요. 뭐 가-, 막아놔도 타고 내리는데 불편함이 없겠네요. 사 인승 차량을 프레스티지 중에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타고 내리기가 불편하니까, 이쪽으로 내리시기가 불편하니까 선호하지 않은 경향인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넘어가고도 남겠네요. 네, 충분히 편안하게 왔다 갔다 넘어갈 수 있습니다. 내부는 어차피 뭐 앞자리 쪽은 당연히 다 똑같고요. 천정까지도 다 똑같고 이 뒷자리 공간만 많이, 예, 차이가 나게 됩니다. 네, 요 부분에 요 정도 사이즈만 차이가 나는데 실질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어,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뭐 당연히 방금 보셨던 프레스티지 옵션은 동일하고요. 이제 사이즈만 좀 달라지게 됩니다. 혹시나 또 리무진 얼마나 넓은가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원래 다른, 어, 리무진 리뷰에서는 제가 반대로, 어, 얼마나 차이가 넓-, 넓은지 제가 비교를 해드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 차량인데 리무진하고 잠깐 비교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더 궁금하신 분은 제가 리무진 리뷰를 두 개를 찍어 놨고 또 일반 차량 비교해 놓은, 어, 영상도 있기 때문에, 어, 대박차 한 칸 띄우시고 리무진을 검색하시면 제가 올려놓은 비교 영상과, 어, 하얀색과 검정색 차량이 나오니까요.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무, 마무리는 여기서 해야 되겠네요. 아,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큐 구백 어떤 영상이든 간에, 어, 전체 엔진오일, 뭐 미션 오일, 오일류는 전체 교환하고요. 보증, 아, 제조사 만, 만료 오 년 십이만 이후에 일 년 이만 킬로미터를 제가 또 추가합니다. 엔진, 미션, 조향, 브레이크 정도. 어, 조향은 좀 빠진 것들이 많아서 크게 의미가 없고요. 공조장치 정도. 그래서 보증도 연장해 드리고, 그 다음에 전국에서 최저가로 판매한다는 거, 이 부분, 어, 잘 다른 분들과 비교해 보셔도, 어, 자, 자신 있습니다. 이큐 구백에서는 어, 최저가도 자신 있고 차량 관리나 상태나 그리고 구매하시고 난 다음에 관리까지 뭐 주차 기스든 뭐 보험 처리든 자동차에 관련된 것 전부를 케어해 드리기 때문에 브이아이피, 에, 서비스로 제가 이큐 구백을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박차 대박신이었고요. 언제든지 이큐 구백이든 여러 차종, 어, 레이에서, 어, 수입차 또는 이큐 구백 리무진까지 모두 전문적으로 상담하고 판매하니깐요. 언제든지 저 대박신에게 문의 주십시오. 가격이나 여러가지 사항은 안 사셔도 되니까 부담 없이 저 대박신에게 연락 주십시오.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 달아주시면 연락처를 남겨드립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도 더 좋은 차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다음에 혹시라도 뭐 주변 분들이든 본인 직접 타시든 간에 꼭 이큐 구백이 아니라도 언제든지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차의 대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